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 아, 저녁 여덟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제 공부방 가기 전에 있는, 어, 공간으로서 재미로 제가 식물을 키우기도 하고, 또 이게 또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런닝머신도 뭐 구식인데 좀 넣어놓고 저도 뛰고, 어, 회원들, 청소년들 이런, 어, 사람들도 뛰고 이렇게 하는 그냥, 어, 좋게 말하면 빈티지스럽게 <laughs> 어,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음, 너무 지루할 것 같아 가지고요. 여기서 한번 촬영을 해봐요. 음, 경주신문을 좀 소개를 할게요. 경주에서 발간하는 경주신문이 있습니다. 어, 주간지고요. 음, 서울에도 올라가고 제주도에도 한 분가 아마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음, 사설을 먼저 보면요. 지역 농특산물 구입해 지역 경제에 도움 주자. 뭐 이렇게 정말 지역스러운 그런 사설이 실리고 그런, 어, 재미있는 신문입니다. 어, 제가 뭐 이런 신문을 조롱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나고 자란 지역인데 쟤라고 해서 뭐 잘났다고 이렇게 조롱을 하겠습니까? 그냥, 음, 어떤 시대의 변천사에 있어서는, 어, 좀 지방스러운 느낌은 나죠. 여기에 이런 기사가 떴어요. 구월 십팔일, 어, 신문에 마을 공동체와 주민자치교육과정 완료. 이천이십 년 경주시 도시재생대학 수료식 이렇게 해서 음, 이게 플래카드도 이렇게 걸어서 마을 공동체와 주민자치, 주관 기억과 아카이브, 주최 경주시 경주도시재생지원센터, 황, 어, 땡땡동 행정복지센터 장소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신문은 비록 경주라는 지방의, 어, 신문이지만은, 어, 이런 흐름은 지금 전국 단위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어, 같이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 기사를 빼들은 거예요. 어, 도시 재생이라고 하니까 단순하게 그 어떤 좀 오래된 도시를, 어, 정화를 하고 뭐 재활용을 하고 뭐 그런데 힘쓰자라고 하는 그런 캠페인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물론 그런 속성도 같이, 어, 포함하고 있지만 그게 본질이 아닙니다. 이 마을 공동체 그리고 주민자치 교육이라는 커리큘럼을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어, 이걸 보면 또 상부상조하고 뭐 단결 협동하자라고 하는 뭐 새마을운동 비슷한 거 아니야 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역시 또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음, 이 교육 과정에 참가하는 사람이나 또는 참가하진 않지만 그것을 지켜보는 외부의 사람들은 알지는, 알긴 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운동은 꽤 오래된 이력을 갖고 있는, 역사를 갖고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미 이론적으로나 어, 결과적인 사례로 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어, 소위 말해서 코민 운동, 꼬민이라고도 하거든요. 코민 운동이라고 하는 사회주의적인 공동체 자치운동, 이렇게 정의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천팔백 년대까지 어, 이론화되어 가지고 일어난 것은 천팔백 년대부터 아마 시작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유럽과 유럽 일부 지역과 남미에서 선풍을 일으켰습니다. 음, 그 가장 좋은 사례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베네수엘라예요. 베네수엘라에도 역시 코민 운동을 합니다. 이 코민은 어, 어원은 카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공산주의, 또 공동체 이런 걸 우리가 쓸 때 어, 쓰는 그 어원을 갖고 있는 게 코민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집권층들이, 좌익 집권층들이 이미 진작에 베네수엘라를 닮아야 된다, 차베스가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찬사를 보내고 베네수엘라 모델을 찬사를 보냈던 인물들 아닙니까? 이제 그 인물들이 지금 다 청와대에 있죠. 그래서 그들이 어, 지향하는 점과 이제 통하는 거죠, 이런 것이. 어, 지금 베네수엘라가 어떤 참상을 보여주고 있는지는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검색해 보시면 다 알 것이고요. 음, 서울시장이었던 박원순 씨, 그리고 어, 전라도, 그리고 이곳 경상도 지역에서 특히 왕성하게 시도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농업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향토적인 그런 음, 지역일수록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 잘 맞아 들어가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역 화폐, 우리 지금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지역 화폐 과연 저게 실효가 있는 것이냐 논란이 있잖아요. 지역 화폐, 그 다음에 음, 지방경찰제 있잖아요. 자치경찰제, 그런 것들과도 이렇게 같이 맞물려 가지고 갑니다. 교집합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자치, 그리고 분권제, 그 다음에 문재인 씨가 과거로부터 계속 어, 적화통일 전 단계로서의 어, 낮은 단계 연방제, 그러니까 나, 마지막에 이제 고려 연방제라는 그림이죠. 음, 그거는 이제 어, 일국가 이체제를 인정을 하고 나중에 이제 통합한, 통합해서 선거도 치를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북한은 똘똘 뭉쳐 있는 상태에서 대한민국은 안 그래도 동서로 완전하게 극명하게 쪼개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죠.
야, 저렇게 선거 때 저렇게 일방적인 결과가 나오는 지역이 북한 말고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지만은 자발성을 띤 일방성으로 볼 때는 세계에서 독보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한민국의 서쪽 지역이. 어, 그러면 야, 네가 살고 있는 경상도는 어지간히 합리적이냐? 예, 이곳은 그래도요, 어, 당선도 좌익 진영에서 당선도 되고 또 지지율 자체는 한 육 대 사, 칠 대 삼 뭐 이렇게 나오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일방성을 보이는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아무튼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연방제를 통해 가지고 선거라는 이름으로 자연스럽게 공산화를 이룰 수 있는 게 이제 고려 연방제가 되겠죠. 그 전 단계를 제시하고 추진하고 계속 지향성을 갖고 있는 게 이제 문재인 씨가 말하는 낮은 단계 연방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어, 권력의 상층부로부터 음, 체질 전환, 체질 전환을 위한 혁명이 일어남과 동시에 하층부에서 어, 그러니까 축구로 비유를 하자면은 후방 빌드업이라고 하거든요. 축구에서는 수비, 수비 진영에서부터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후방 빌드업도 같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위아래 동시 체질 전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참가하는 사람이나 또는 그 참가하는 사람들을 두고 있는 가족이나 또는 지인들은 이런 정도를 짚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실은 그렇다는 거예요. 어, 경북 지역에서는 놀랍게도 도지사 이철우 씨가 어, 지방분권, 지방분권을 계속 이제 아주 뜨겁게 어, 주장하는 사람이 되겠고요. 또 대구시장, 어, 저는 대구 이재명이라고 부르는 대구시장 권영진 씨가 역시 어, 그걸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 추구하는 의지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이 코뮌운동이 천팔백 년대 뭐 이론화된 그런 뭐 사회주의 공동체 자치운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은 사실은 어, 인간 내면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아주 오래된 원시 공산사회의 디엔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사냥을 해서 고기를 잘라가서 먹고 필요한 만큼만 어, 경작을 한다. 뭐 이런 어떤 채집과 어, 공동사냥 그런 공동체에서의 기억에 기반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그것이 참 놀라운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지 않았다는 게 기적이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중국이 공산화 되어버렸다는 것도 또 하나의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런 땅에 어, 개신교, 그러니까 프로텐, 프로테스탄티즘이라고 불리는 그 청교도 정신이 여기 들어와서 기업가 정신과 맞물려 가지고 대한민국을 일으켰는 원동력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톨릭과 이슬람교가 지배하는 어, 분포가 되어 있는 나라와 개신교가 분포가 되어 있는 나라를 지구에서 딱 띄워놓고 보면은 어김없이 개신교가 어, 우세인 나라들이 잘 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프로테스탄티즘이라고 하는 그 정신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적극적으로 자기 직업에서의 소명의식을 인정해주고 사유재산을 인정해주고 국가 권력을 최소화시키고 세금을 작게 하고, 예, 보수의 가치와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렇게 교차되는 그런 정신들이 되겠습니다. 마을 공동체 이런 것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골일수록 굉장히 잘 먹혀 들어갑니다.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뭐 이런 것들 말이죠. 그래서 아, 경주에 있는 분들도 이런 거는 좀 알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야, 그거는 그냥 일부분이야. 어, 너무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냥 얕잡아 보기다, 보거나 아니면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이 지금 커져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뒤집어져 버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민감하게 느끼기에는 아래로부터도 체질 변화가 지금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공유하기 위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까 제가 소규모 공동체 또는 원시 공산사회의 기억, 디엔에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 하이에크 선생의 말을 한번 간단하게 외우고 있는 말을 들려드리자면, 공동의 목적을 위한 구체적인 합의 없이 추상적인 행동 규범만으로 상호 이익을 추구할 수 있고 평화롭게 지낼 수 있다는 사실은 인류가 발견한 것 중 가장 위대한 발견인 것이다. 이렇게 프리드리히 하이에크 선생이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공이라는 말에 대한 막연한 낭만적인 어떤 끌림 이런 것은 위험하고요. 개인의 창발성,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호해주고 장려해주고 확장시켜주는 그런 나라가, 어, 그런 사회가, 그런 집단이 오히려 공공이라는 개념이 있다면 공공의 선, 공공의 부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 게 저의 마무리 멘트가 되겠습니다. 예, 음, 도시재생, 그 다음에 뭐 뉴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내용을 파고 들어가 보면은 어, 코뮌운동과 어, 결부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